자, 봐봐요. 어, 이게 나, 나중에 나머지 정리의 기초가 되는 개념입니다. 알았죠?
네.
그래서 일단은 얘를 좀 해석을 한번 해보면, 해석을 한번 해보면, 자, 요런 엑스 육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b라는 식이 있는데, 알지? 요 놈을 엑스 마이너스 일, x 더하기 일로 나누었더니, 요 놈으로 나누었더니, 검산식을 생각 한번 해보라고. 여기 몫이 생겼고 나머지가 x 플러스 오예요. 이 말이랑도 같다고. 좌변과 우변이 같잖아. x에 대한 항등식이라고 돼 있으니까. 방정식이 아니잖아. 이건 항등식이잖아. 그러니까 좌변과 우변이 같다잖아. 맞지? 그러니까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고. 요놈, 요놈을 엑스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일로 나누었더니 몫이 에프엑스가 생겼고 그 다음에 나머지가 x 더하기 오가 생겼어요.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우리는. 이해됐어? 그러면 자, 이걸 봤더니 a와 b를 구하래. 미지수가 몇 개? 두 개. 그럼 미지수가 두 개면 힌트는 몇 개 나와야 돼? 두 개 나와야지.
두 개.
미지수가 두 개면 연립방정식 풀어야 되니까. 그럼 봐봐. 너희들 이거 풀려는데 제일 눈에 거슬리는 놈이 누구야?
에프엑스.
에프엑스지. 맞지? 우리가 아까 선생님 뭐라 했어? 나머지 정리할 때 기초가 되는 거라고 그랬죠. 맞지?
네.
나머지 정리를 잘하는 사람은요. 맞죠? 어, 나중에 뭐 독립군이 될 수 있어. 왜? 친일파를 제거했거든. 이게 친일파 같은 존재거든. 그러니까 요 놈만 탁 죽여야 돼. 어떻게? X 얼마 집어넣으면 저를 죽일 수 있어?
영.
진짜야?
F?
X에다가 영 넣으면 에프엑스를 죽일 수 있는 거야? 그렇지. X에다가 일 넣어야지. 왜? X에 일 넣어봐. 얘 영 되잖아.
어,
영이랑 얘랑 곱하니까 쟤 죽잖아. 어? 잘했어. 응? 자꾸 이거 못하면은 매국노라고 할 거야. 알아서. <laughs> 자, X에다가 일 집어넣습니다. 일 집어넣으면 일 플러스 A 플러스 B 이렇게 될 거고요. 요놈 싹 다 사라지고 일 넣으니까 얘 육 되죠.
육.
그러면 A 플러스 B는 오라는 식 하나 생기는 거예요. 됐죠?
어,
요번에 X에다가 얼마 집어넣어?
마이너스 일.
마이너스 일.
어, 마이너스 일 집어넣자 이거.
마이너스
X에다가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얘는 플러스 일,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요 싹 다 사라지지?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으니까 사.
어,
넌 여길 봐야 되는데 왜 나를 봐? 어? 그런 식으로 수업하면 안 돼. 알았지?
보고 있어요.
어. 자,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삼. 이게 이 번식. 그럼 위아래 더하면 이비는 팔. B는 얼마?
사.
어,
사. B가 사니까 A는 일.
일.
이렇게 된다 이거지. 알았어?